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슨 날이에요? 어?
음, 이벤트 날.
테리야. 어, 오늘은 부활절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이벤트 툴이 보베트 나왔던 거 기억하시나요?
네.
없어졌죠? 이 이벤트 툰도 아마 한 달 정도가 될 것 같아.
네.
자, 보면은 새로운 툰들이 나왔어요. 지금 엄마가 하고 있는 툰은 예상들 했던 에그 할아버지? 에그 할머니? 약간 지팡이를 들고 있는 계란 모양의 이런 주인공이고요. 우리 테리는 부활절 하면 또 생각나는 누구죠?
냐냐냐냐냐냐. 토끼.
어디 갔어? 아, <laughs> 우리 테리가 좋아하는 토끼는 이거 요번에는 오너먼트 대신에 이렇게 바스켓을 모으면 살 수 있는 거예요.
토끼, 토끼, 토끼. 토끼, 토끼.
먼저 엄마가 하고 있는 에그는 보시면, 자, 이 에그는 기본 툰이에요.
토끼, 토끼 왔습니다.
체력도 뭐 전부 다 삼, 삼 세트고요. 어, 그 다음에 이 에그의 능력이 하나 있는데, 수, 어,
지팡이로 하면 태울까?
기계가 십 퍼센트가 찬대요. 이렇게 기계를 딱 어떤 능력인지 제가 플레이하면서 보여줄 거고요.
아니, 예.
자, 이제 두 번째로는, 그 다음 두 번째는 uncommon 플레이트예요. 이 친구는 연구가 필요해요. 연구 오십 퍼센트가 차면 살 수 있는데 아마 우리 테리 연구는 다 찼을걸요 벌써?
네.
그치? 지금 요 바스켓이 조금 모자라서 요 바스켓을 모으는 중이고요. 자, 플레이트는 우리 플로타랑 약간 친구나 뭐 사촌 같죠? 그치 테리야? 오, 이 친구 추출 속도 좋다. 이동 속도도 좋은데 추출 속도 좋은 친구가 또 나왔어.
네.
헉, 오, 인기 많겠는데요?
어디? 어디 보자.
플레타? 테리야 이거 좋았겠다 했으면. 우리 테리가 토끼를 워낙 좋아해서 토끼를 먼저 샀어요. 요거 괜찮습니다. 지금 스텔스 기본에 스킬 체크까지 작긴 하지만 이동 속도와 추출 속도가 빠른 요 플로, 플레이터 괜찮습니다.
메인도 네 개네, 별.
그다음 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코코아, 이 코코아는 어, 트위스티드 백 퍼센트 연구된 게 다섯 개가 있어요. 일단 구매가 가능해요. 좀 어렵네요.
다섯 개 아니라 백 개인데.
아까 백 퍼센트 연구된 트위스티드 다섯 개가 필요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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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퍼센트?
이거. 어, 어.
천 개네. 아니, 문은 천인데.
어, 테리는 많지만 어, 기본적으로 좀 많이 플레이한 친구들이 살 수 있죠.
문은 천이.
그리고 제일 비싸요. 아, 제일은 아니고 천오백 바스켓으로 좀 비싼 편이에요. 우리 테리는 요걸로 구매를 먼저 했어요.
유라유.
우리 테리가 토끼를 너무 좋아해서. 이 코코아는 하트는 세 개고 스킬 체크 보통, 이동 속도랑 스텔스가 좋네. 아까 코스모랑 똑같이 별 네 개였어 테리야.
알겠.
그 대신 스태미너가 그냥 티샤랑 똑같고요. 추출 속도가 늦은 대신에 이 친구의 능력이 있어요. 이 친구의 능력이 뭐지 테리야? 우선 아이템을 이렇게 생성해서 주는데 그거는 이제 본인도 먹을 수 있고 친구들도 먹을 수 있어요. 그 아이템을 주우면은 추출 속도가 증가한대요. 추출 속도가 오십 퍼센트 정도, 이동 속도도 증가한다고 들었습니다. 한번 이것도 써볼게요. 자, 그 다음에 메인이죠. 우리 메인 얻기 힘든 우리 메인. 얘는 바시 같아요. 바시. 바시는 하트 역시 두 개고 스킬 체크까지 코스모랑 똑같아. 근데 테리야, 이동 속도가 페블이야.
네.
이동 속도가 페블인데 스태미나가 좋아.
에, 어디? 어디?
근데 스텔스가 좋아. 헉, 유인트는 스텔스가 좋으면 어려운데. 아, 이 친구는 약간 어그로툰 메인 페블의 보조 어글로 하기 좋겠네요. 근데 아, 스텔스가 높으면은 매 어글하기 좀 힘들긴 한데 자꾸 뺏겨서 어떨지 한번 이것도 써봐야 됩니다. 아, 그리고 이거 능력이 두 개가 있는데 이건 제가 해석을 해도 이해가 좀 안 돼요. 뭘 이렇게 뭐 공유, 친구와 아이템을 공유하고 요거는 저희가 빨리 얻는 대로 소개를 해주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어, 나무가 벚꽃으로 바뀌었어.
어, 벚꽃이 됐다, 나무가.
봄이라서.
커커커커커커.
테리야, 그럼 오늘은 엄마는, 엄마는 에그슨, 에그슨을 보여줄 거고, 우리 테리는 코코아의 플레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벚꽃나무 같다, 예. 잠깐만.
어, 우리 여기 공섭에 오니까 역시 친구들 많이 만났어요.
어.
목표는 새 신규툰 많이 만나기.
목표는 매일 만들기!
시참은 아닌데.
아야. 아무도 없는 줄 알았는데,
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체력 기본 능력이고, 우리 테리의 스킬 봤죠?
그, 짜잔.
뭐가 떨어져 있었어요? 응, 그쵸? 그거 테리가 주웠어?
어, 응.
주워서 먹었어? 어, 이거 다른 친구들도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출하고 있어.
그러니까 그 추출 속도도 빨라지고, 그거 뭐 이동 속도도 빨라진대, 테리야. 달리기 할 때 쓰다가 주워 먹어도 돼.
응. 뭐야.
우리 지금 어글이 없이 하고 있어요.
스프가 있었다.
앞에, 앞에 파피 있어요.
스프가 있어, 그래도.
조심하세요.
엄마, 그래도는 스프는 있어.
다들. 어, 오케이. 들어왔어, 테리. 일단 여기 오 층에 새로운 맵이 나오고요. 십 층에 새로운 맵이 나오고요. 그렇게 새로운 맵에 신규 튼들이 잘 나와요. 지금 레데즐 있습니다.
한규튼지도 보자.
레데즐. 그러니까 처음 막 나왔을 때 하면은 메인이 잘 보여서 지금 테리가 운 좋게 우리는 두 번, 테리만 두 번 만났지.
어.
엄마는 한 번 들키고 아빠도 한 번 만나고 메인 점점 먹기 어려워집니다.
내가 이십 퍼센트가 됐지, 그래도.
보베트도 엄마 거는 한참 늦게 얻었는데. 일단
캐릭이 먼저 얻어지겠다, 이제. 먹고.
야, 우리 토끼 에그.
토끼 귀엽다고, 귀엽다고 에그 먹고 싶.
오, 에그슨 나왔고, 오, 어, 이번에 신규튼 두 개가 나왔습니다. 캡슐.
와봐라.
에그슨도 연구를 해놓으면은 좋긴 하죠.
야, 나, 나, 나.
나 안 봐, 왜. 아스트로 비, 비 따라갑니다.
저기.
<laughs>
무슨 비?
플레, 플라타. 오케이, 들켰고요. 테리야, 엄마가 더 잘 들키긴 하지만 조심해. 어이구, 물렸다. 에그슨도 한번 들켜볼까요? 오케이, 테리 조심.
어, 저기 나 보변 녀석 따라다녀야 되겠어.
플라티? 이름들이 아직 확실하지 않네요. 플라타, 플라티.
어.
어그로 없으니까 계속 물리는군요. 오! 기계를 띵 쳤더니 십 퍼센트가 완성된 에그슨. 어글이 없으니 힘드네요. 들어갑시다.
에그. 구운 계란 같이 생겼네.
가자.
<laughs> 약간 황토색이라. 이제 곧 오 층 갑니다.
에그야, 이거 먹어라.
새로운 맵을. 응?
이거 먹을 사람.
어, 저요.
그치.
아, 비 먹을래요?
빨리 먹고 가. 멀리.
이동 속도도 빨라진대.
빨리 먹어.
아빠 먹었어. 가자. 들어가자. 우리 테리가 쿠키를 나눠줬습니다. 어, 이따 써도 되고 추출할 때 쓰면은 빨라져요. 추출 속도도 빨라지고.
그리고 달리기도 빨라지고.
음. 자, 신규 맵 귀엽죠?
엄마 일로 와, 일로.
아, 에그슨하고.
일단 일로 와.
어, 어딨어? 자, 우리 테리가 이렇게 파이를 만들면 본본이래요.
여기. 자.
자, 가져갑니다. 얘는 스피드, 이동 속도도 이십오 퍼센트 늘려줘요. 레어 아이템을 생성하네. 오, 오, 우리 코코아 레어 아이템도 선-, 생성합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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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딱! <laughs> 이 할아버지 지팡이로 딱 치는 거 왜 이렇게 웃기죠?
톡! 만들고 내가 먹고.
음. 아이템 없을 때 아이템을 생성해 놓으면 친구들이 알아서 주워 먹겠죠.
아빠한테, 아빠가 달걀을 하면 달걀 할아버지고, 내가 달걀을 하면 달걀, 달걀 조금이고. 안 해놨어.
응.
안 돼, 사지 마.
하지마.
사지 마.
어! 바로 댄디 나왔다. 사지 말라 그랬잖아. 댄디 이렇게 빨리 나와주는 거야. 기계할 때마다 조심들 하세요. 에그슨의 능력을 잘 안 보여주네요.
너를 사라.
저요. 자, 얼마나 빨라지나 봅시다.
조세.
오, 오, 스피드 좋아요. 오, 스피드 좋아요. 오, 아빠 화이팅.
아니, 보메트야, 너.
어휴, 여기서 상점이 되면 어떡해, 아빠 누구 죽었어? 어이구, 어떡해. 팔 층, 십 층까지 가면, 오, 아스트로.
나나나나. 아, 아직도 내 눈은 왜 이렇게 발작한 소리가 나는 거야?
음, 메인들은 특유의 소리가 있죠. 신규 툰도 특유의 소리가 있긴 있더라고요. 자꾸 틀리면은 띵.
아빠 됐고.
<laughs> 이 띵은 기계마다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기계 한 층에 여섯 개가 있으면 만약에 기계를 하면 여섯 개 다.
쉬어 다행이다.
십 층까지 가보자. 우리 또 신규 맵에서 신규 툰이 굉장히 잘 나오죠. 오, 제발.
치위라고 했죠, 어때?
글래스. 어! 나왔다! 테리거 코코아. 코코아.
코코아.
코코아 나왔다, 코코아.
코아야, 코아야.
레어.
코아야, 아, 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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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아 만나다. 코아 안 되네.
코코아도 연구를 하려면은 연구가 없어도 되긴 하지만 연구해 놓으면 되죠.
야, 코코아, 너 내 친구들아. 야, 내 친구, 내 친구야, 안 돼요.
왜 이렇게 빨리 와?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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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 프로 빠르다.
아이, 물렸어.
코코아 빠르다. 할아버지 기계하는 거 너무 웃기다.
살려주세요. 아,
아이고, 띡. <laughs> 모든 기계가 다 적용되는 걸로 보입니다. 코코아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
코아.
오늘 플라, 플라, 플라티는 자주 나온다고 되어 있어서 그런지 잘 나오고 uncommon이기도 하고.
코코아는 우리가 지금 두 번 봤습니다. 메인도 잘 안 나오지. 점점 더 안 나올 거야, 아마.
내 손으로 이거 직접 만들어봤는데 안 만나네.
아, 그래?
그리고 다시 돌아오고.
먹어도 되는 건지 모르나 보다.
돼요. 먹어도 돼요.
응.
먹고 갈 사람 아무도 안 먹네.
아, 나 죽었다. 네 아이템 지키다가.
아이템은 어차피 다시 만들면 돼.
어, 뭐 나온 거 없나? 본본이 뭔가 했네. 그랬구나. <laughs> 코코아가 만드는 아이템.
본본이 뭐야 근데?
친구들한테 소개해줬어요. 우리 테리가 아이템 만드는 거.
하미.
<laughs> 귀엽게 뛰네요. 토끼 걸어가는 거. 테리가 본본 아이템을 만들어줬죠, 친구들한테. <laughs> 토끼가, 토, 우리 그 보, 코코아 런 하면은 바닥에 그 코코아 아이템, 본본 아이템 엄청 떨어져 있겠다, 그치?
가져 가져 도끼패.
제발, 제발, 십오 층이다. 소리는 안 들리는 것 같은데. 그치? 기계들, 기계들 많아, 테리야. 테리 힘들어서 여기까지. 자, 우리 테리가 힘들게 겨우겨우 십팔 층까지 올라왔죠. 이십 층에는 무조건 나온다고 해요. 자, 아, 우리가 아까 새벽에 만났던 뒤에 우리 메인? 새로 나온 메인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자, 십 층에 왔는데 지금 새로운 뜬 메인 떴어요, 메인. 테리야, 이꼬르.
어, 나 느려졌어.
오, 느려졌어? 오.
뭐 밟으니까 느려졌어.
오, 여기 뭐 이렇게 꽃이 피어 있어. 이거 그건가 봐.
제 기술인가 봐.
이거, 이거 만지면 안, 이거 밟으면, 어, 여기 이 근처가 느려지네. 이 트위스티드가 있어서 이게 있으면 느려져.
와, 누가 말했어?
아빠 죽었어. 어. 이꼬르 죽고 이 근처에 가면은 이게 없어지진 않는 것 같고요. 오케이, 하나 죽었고.
나도
오케이. 아, 아니다. 다른 거다. 달리래, 달리래.
고마워.
어, 일단 도망가. 자꾸 너 따라가. 엄마가 데리고. 어, 엄마 죽었어. 야, 이렇게 신기하게 오늘 여기, 여기 꽃 보이시죠? 여기 근처에 가면 느려집니다. 이게 군데군데 있어요. 어, 사라지진 않고 군데군데 있으면서, 어, 요 친구, 요 친구는 common이에요. 자주 나올 거예요, 에그.
근데?
어, 메인이야?
어.
어? 그 메인?
뚜루루루 소리가 나는데.
그럼 빨리
에 진짜 커.
메인. 어, 진짜 메인이다. 빨리 들켜. 오, 연속 메인. 오, 오, 붕대 빨리 먹고.
내가 이다.
오케이, 좋았다. 그렇지. 오, 여기 느려지는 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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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있어. 아, 곳곳이 있어요. 너무 불편하다. 와, 저 곳곳이 몇 개나 있나 모르겠네. 한 두 개 이상은 보이는 것 같아. 두 개 정도는 보이거든요, 지금. 테리가 이쪽에 두 개. 그래, 일단 거기 있어. 들어왔다. 오, 안 보였는데, 안 보였는데, 안 보였는데. 저희는 오늘 새로운 업데이트가 되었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다음에 또 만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테리의 게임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